점선 수정 툴에 대하여 학습하겠습니다. 점선 수정 툴은 패턴이나 내부 도형의 점이나 선분을 이용해서 도형의 모양을 편집하는 툴입니다. 점이나 선분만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패턴의 형태를 변형하는데 아주 유용한 툴입니다. 패턴 변형할 때 아마 기본적으로 쓰실 거예요. 2D창 툴바에서 점선 수정 툴을 선택하고 점이나 선분을 마우스로 클릭해서 이렇게 드래그하면 패턴의 모양을 변형할 수 있습니다. 또 선분도 이렇게 이동할 수 있고요. 그런데 우리는 패턴을 변형을 하는 거잖아요. 패턴은 함께 재봉되는 선의 길이가 같아야 되고 또 서로 밸런스를 맞추면서 변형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냥 눈으로 대충 봐서 늘리고 줄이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정확한 길이로 이동을 해야 되겠죠. 정확한 길이만큼 늘려야 되고요. 그래서 사용하는 방법이 이동되는 거리를 정확하게 입력하는 이동거리 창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제가 길이를 만약 늘리고 싶다. 그러면 이 선분을 선택해서 아래로 쭉 이동을 할 텐데 이때 Shift를 누르고 이동을 해야 수직으로 이동이 됩니다. Shift 누르고 이동하면 수직, 수평 45도 각도로 이동을 할 수 있어요. 이 상태에서 정확한 숫자를 입력하겠다 하는 경우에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는데요. 이때 왼손으로는 Shift를 누르고 있고 오른손으로는 마우스 왼쪽 버튼을 이미 누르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까지 누르면 이렇게 이동거리 창이 열립니다. 여기에서 내가 이동하고 싶은 정확한 거리를 입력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도 이동을 할 수 있고 점만 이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점을 선택해서 Shift 누르고 이렇게 이동하면서 이동거리를 입력하면 되겠죠. 또 한 가지는 점을 선택해서 이동할 때 Shift를 누르면 수직 수평 45도 각도로 이동이 되는데 컨트롤 키를 누르면 선분의 연장선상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옆선이 사선이라거나 하는 경우에는 이 방법을 이용하면 좋겠죠. 선분 기울기 방향으로 이동을 할 수 있어서 이렇게 가이드선도 생기고 원하는 기울기만큼, 원하는 거리만큼 이동을 한 다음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정확한 이동 거리를 입력해도 됩니다. 정확한 거리를 입력하기 위해서 이런 창이 열리게 할 때는 거의 모든 툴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이에요. 그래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이런 창이 열릴 거라는 거 기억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방향키로 이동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방향키로 이동을 할 때는 점이나 선분을 이렇게 클릭한 상태에서 키보드의 방향키 좌우 위아래 이용해서 이렇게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한번 이동할 때마다 얼마나 이동이 되느냐가 문제겠죠. 그걸 알아야 될 텐데요. 그러면 2D창 배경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그리드 속성이라는 걸 선택합니다. 그러면 속성창에 이 2D창 배경의 그리드의 속성이 나타나요. 2D 그리드 보기 되어 있고 view 확대 축소하는 데 따라서 자동으로 간격 조정되어 있고요. 그리드의 스냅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드의 스냅을 해놓으면 여러분이 패턴을 움직일 때 이렇게 그리드에 자동으로 스냅이 되려고 하기 때문에 오히려 정확한 패턴 변형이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그리드의 스냅은 해제하고 써야 합니다. 중요한 거는 그 아래에 있는 거리 10mm, 2D 방향키 이동 10mm인데요. 이 2D 방향키 10mm가 우리가 사용하는 방향키로 이동을 했을 때 기본 간격입니다. 10mm면 1cm니까 너무 큰 것 같다 할 때는 사용자가 조정해서 쓸 수 있습니다. 5mm로 만약 지정을 하고 점을 움직여 본다면 지금 320mm인데 이렇게 5mm씩 길이가 변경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도 기본적으로 10mm니까 저는 10으로 꼭 해놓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실 방향키로 이동을 하는 것보다는 우리는 주로 점선 수정 툴로 점이나 선분 선택해서 이렇게 이동하면서 컨트롤 키나 Shift 누르고 이동을 해서 수직, 수평 또는 이 선의 기울기 방향 이런 것들로 조정을 하고 정확한 이동거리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이동거리 창 이용하는 방법이 가장 유용하고 또 정확하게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점선 수정 툴은 패턴의 점이나 선분 또는 내부 도형의 점이나 선분을 선택해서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패턴을 변형하는데 아주 유용한 툴입니다.